원핸드고 하면 그게 제일 센데.
<laughs>
<laughs> 피업도 돼가지고.
근데 여기 <laughs>
<laughs> 진짜.
너무 재가 없는 거 아닌가요?
무식한 조합이지.
<laughs> 힐러가 죽어나는데요?
<laughs> 아 피업이 돼서 때릴 수만 있으면 피가 안 달죠. 때릴 수만 있으면.
근데
못 때리면.
못 때리는 상황이 분명히 올 거예요.
<laughs>
<laughs>
그쵸.
심연 잘 아시지만.
네. 그냥 W 한 대 맞으면 사망. <laughs> 피하면 승리. 이 느낌인데.
요 가운데 쪽으로 가.
활 상대.
South contact? 팀 할폴이에요, 할폴.
할폴 볼게요.
도망가.
아, 이거 카빙, 카빙. 카빙 봐주세요. 카빙. 예.
같이 맞으면 안 되죠.
뭐야 이거?
인피불? 인피불이죠, 하나.
아니, 아니 모르겠어요.
아니에요.
일단 둘 다 카빙인 것 같은데? 쌍카빙이에요? 지금 신발 썼어요. 앞에 거 죽여요. 앞에 거. 예, 잘했어.
하나 엉망이네.
예.
얘네 너무 못 싸우는데?
쫓아갈게요. 아하, 쌍카빙이. 아, 뭐 활이었나 하나? 헷갈려.
활이었어요? 활 데미지가 하나도 안 들어왔는데.
아, 쏘는 게 활처럼 보였는데 근데 인스펙을 하면 계속 카빙만 뜨더라고요.
아, 바돈 맞아. 바돈 한 방 들어왔었어.
아, 그 위치가 계속 바뀌니까 그 다른 애를 찍으면 또 카빙을 치고 또 카빙을 치고 그런 것 같아요. 아, 병사암호? 병사암호 바드는
앞에서 만난 잡질들인 거 아니야?
그 1대1 빌드인데. 아, 병사암호 바드는 1대1은 세더라고.
가끔씩 이렇게 하시죠. <laughs>
그, 공팟으로 하실 때 그 자주 쓰시지 않나요?
길 건너에 컨택되긴 했거든요. 바돈이랑 미스트 워커 후드 바돈이에요. 갈게요.
네.
지금 가야 돼. 지금 가야 돼.
저 신발, 저 신발 좀 거리 있어요?
아, 뒤로 빼요. 뒤로 빼요. 예, 카이 뒤로 빼요. 뒤로 빼요. 쭉 빼요. 쭉 빼요. 아, 이거 빼야 돼. 빼. 예, 일단
딴 데로 갔는데?
저쪽에 묵다로 간 것 같아요. 킹팀? 킹. 아, 브리즈번 킹팀이에요? 아, 뒤에 온 게 브리즈번 킹이에요? 아니면 저희가 박은 게 브리즈번 킹이에요?
타이밍이 안 좋았네. 어, 아,
쫓아와요? 아, 저희 뺄게요.
네, 쫓아와요.
신발 바꾸시고 이거 바꾸고 그냥 뛰어요. 예. 쭉 뛰어요. 쭉. 저도 어차피 아, 그냥 넣으러. 어. 아, 근데 이거 좀 아쉬운데? 아, 그 미스터 호드만 아니었으면 터졌을 것 같은데.
어렵게 만났는데.
아이고, 일단 올라가시죠. 조씨님만 죽었네. 아이고, 아쉽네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거 터지는 그림이었는데 미스터 호드 그게 반응을 잘한 거예요.